실제로는 아산이고 대전에 사실 초중고등학교 졸업을 다 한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낯설지가 않고 마음으로는 심리적으로는 고향과 진배 없는 곳에 와서 오늘 첫 인사를 먼저 드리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7월 3일 날 당대표 출마 선언하고 이제 5일 됐습니다. 제가 이 대전에 와서 기자간담회를 하는 게 또 당대표의 포부를 밝히고 여러분과 이야기하게 된 게 가슴이 좀 뭉클합니다. 14년 전입니다. 제가 충남 아산에, 안녕하세요. 충남 아산에 처음 출마해서 그때는 뭐 대전도 그랬고 충남도 그랬고 다 자민련의 텃밭이었습니다. 텃밭에 출마한 14년 됐고 그 사이에 낙선도 했고 낙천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젊으니까 이렇게 되게 쉽게 한 번에 국회의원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낙천 낙선에 8년의 시간을 보냈고 그리고 20대 국회에서 아산에 초선으로 당선되고 21대에서 재선으로 당선됐습니다. 그간에 민주당의 원내대변인, 또 전략기획위원장, 수석대변인, 또 대선 때는 대선경선기획단장, 그리고 지난 대선에는 전략본부장까지 맡아서 정당 정치를 중심적으로 많이 하는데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우리 당이 많이 어렵고 두 번의 큰 선거에 대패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왜 우리가 정치적 효능감, 민주당의 정치적 효능감을 발휘하지 못했다라고 판단하고 그 효능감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 민주당이 쓸모있는 정치를 좀 하자, 이런 슬로건으로 쓸모있는 정치를 내겠다라는 것으로 당대표에 출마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민주당은 대전에서 3%의 패배를 했습니다. 전국의 0.7%보다는 많이 졌습니다. 유성구청장을, 지방선거에서는 유성구청장을 제외하고 모두 패배했습니다. 아마도 충남, 대전, 또 충북, 충청권에서 특히 대전에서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 더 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능한 민생정당임을 입증하지 못했고 동시에 검찰개혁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시기와 태도의 문제에 있어서 절차 방식에 있어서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국민들의 부응을 받지 못했다고 판단합니다. 청년과 여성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받아안지 못했던 모습에 대해서도 저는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대당 국민의힘의 혐오와 갈라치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에 아마 민주당이 실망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역 이슈도 제대로 입증하지도 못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170석 야당으로서 쓸모있는 정치를 무엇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입증하는데 저는 전당대회 당대표로서 보여드릴 겁니다. 내 몸과 머리 하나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내놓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이 된 만큼 노동정책만 가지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여가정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4.5일제를 먼저 정책적으로 제안드렸습니다. 가까운 일본은 이미 주 4일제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거치면서 충분히 4.5일제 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 된다라고 판단합니다. 민주당은 보수정당은 재구성했습니다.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서 전혀 다른 얼굴과 전혀 다른 내용으로 국민께 다가갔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진보도 재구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민과 다시 계약 맺는 정치 뉴딜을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거 집단을 재구성해야 됩니다. 민주당이 과연 어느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정당인지 보여주는 준거 집단을 재구성해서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맞는 내용과 거기에 맞는 사람들은 또 누구인지 국민들 앞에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또 앞으로도 그럴 걸로 예측합니다만 저는 이번 전당대회에 나온 당대표의 유일한 지방 출신 국회의원이고 동시에 충청권에서 유일한 충청 주자입니다. 그래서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고민이 없는 또 이야기하지 않는 윤석열 정부와 또 우리 당의 후보보다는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이야기도 적극적으로 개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대응하고 또 노무현 정신을 다시 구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문재인 정부의 지역균형 뉴딜 위원장을 맡아서 사실은 뉴딜을 법제화 하는데도 앞장섰고 또 법제화에도 완성했습니다. 앞으로 예산과 추후에 예산이라든지 또 추가 법제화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을 꼼꼼히 챙겨나가겠습니다. 이제 충청에도 젊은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역동적인 충청민주당을 만드는데 제가 그 적임자로서 자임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